아, 새벽 바다입니다. 자, 오늘 어, 안경산 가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와, 해가 뜨네요. 어, 너무 화창하고요. 어, 날씨가 좀 춥긴 한데 오늘 big game입니다. 어, 오늘 올해 마지막 big game, 어, 방어 부시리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일출입니다. 전동민 선수 전동민 하시네요. 자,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어, 좋네요. 들어갈게요.
이야. 어, 이거 부러지겠는데, 뭔가? 어, 거의 올라온 것 같다. 왔다, 왔다. 이야. 이야, 왔다, 왔다. 에. 야, 왔다. 와, 부시리가. 아싸. 아싸. 예. 으쌰! <laughs> 어, 오, 처음 나오네요. <laughs> 부시리인가?
오, 좋다, 좋다.
어. 야, 예.
잠깐만요.
아, 크다. 야. 어휴, 한 마리 잡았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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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자, 자, 자. <laughs> 위험한. 와. 괜찮으시겠어요? 아, 삼치. 삼치인가요? 삼치. 아, <laughs> 삼치. 아. 어. 이야. 아. 더블이. 우와. 이야.
내가 한번 잡아주세요. 다 잡으시. 같이 한번 잡아주세요. 다 잡으세요.
우와. 어휴, 저기도 오셔, 저기도 오셔, 저기도 오셔. 와, 두 마리, 어느 게 더 큰 거예요? 이야, 사이즈가 어느 게 더 큰 거야?
못 들건데.
우와, 와. 우와, 와. 이야, 이야, 이야. 야, 깜깜이.
아, 이래 잡아야 돼. 길이, 길이가 안 나와요. 길이가 얼마나 안 나와.
우와.
그래, 와.
이야, 이야, 대단하다.
오케이. 잠깐만요. 한번 잡아주세요. 보라색 제일
오, 미끄러워서 조심.
오, 진짜 좋네요.
이야.
오케이, 됐습니다. 네, 제가 나중에 보내드릴게요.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아, 감사합니다.
이게 조금 더 큰구나. 이게 조금 더 크네. 응.
아까 노란 거죠? 네, 노란 거죠?
우와. 네, 이제, 어, 다시 거제도 지세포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진짜 어마어마하게 <laughs> 어우, 난리 났네. 이거 얼마씩이나 받을까, 이런 거.
이거 진짜 대박.
와, 사이즈 진짜 짱이다. 자, 이제 방파제 지나서 저기 지세포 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다사다난했는데 마지막, 어, 출조 마쳤고요. 이제 다 같이 즐겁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또 새해 또 새로운 모습으로, 어, 또 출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는 새로운 big, big game으로 다시 도전하도록 할게요.